밍모닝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자, 오늘 여러분들과 함께 해볼 게임은요, 바로 무한의 계단인데요. 오늘 무한의 계단에서 무엇을 해볼 것이냐, 바로 무한의 계단 던전 빠샤! 완전 격파하기입니다. 저번에 제가 무한의 계단 던전에서 무려 검을 1만 개나 준비를 했는데 깨지를 못했어요. 하지만 오늘은 여러분들 그거에 무려 2배, 무려 2배나 더 준비해왔습니다. 그럼 몇 개일까요? 바로 2만 개입니다. 2만 개를 준비해왔기 때문에 이번에 던전 못 깰 리가 없어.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자, 좋습니다. 그럼 바로 던전으로 들어가 볼까요? 과연 제가 진짜로 2만 개를 준비했을지 보여드릴게요. 자, 갑니다. 뿅! 사실 낚시였습니다. 하하. 1937개를 준비해왔는데요. <laughs> 제가 봤을 때 이거 또 화면이 잘린 것 같거든요. 10,000개가 넘어가는데 이거 화면이 잘린 것 같고 19,370개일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600개를 더 모아서 딱 2만 개를 채워봅시다. 화면이 잘린다는 걸 내가 생각을 못하고 있었네. 아, 거짓말 아닙니다 여러분들. 2만 개를 모으기 위해서 제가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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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랫동안 노가다를 했고요. 이거 병원을 가봐야 될 수도 있어. 손가락이 진짜 아플 정도입니다. 엄청나게 많이 모아놨거든요. 그 정도로 노가다를 많이 했기 때문에 손가락에 붕대 찰 뻔했잖아. 엄청 오래 걸렸지 않냐? 이 검을 모으는 꿀팁 여러분들께 잠깐 전수를 해드리자면 딱 150개, 딱 150개를 모으는 게 적당한 것 같아요. 150개 모으고 광고 봐서 2배 받아서 300개 모으고 이렇게 가는 게 좋습니다. 150개가 넘어가면은 검이 잘 안 나와요. 물론 확률이긴 한데 잘 안 나옵니다. 자, 저기 2배 모으기 할게요. 나이스. 162개. 자, 그러면 제가 한 600개를 모았어야 되니까 지금 한 400개는 더 모아야 되는 거 아니에요? 자, 400개를 더 모아봅시다. 오케이. <laughs> 자, 딱 2만 개가 됐고요. 자, 화면으로는 2000개로만 보입니다. 이게 화면이 좀 잘려서 나와요. 자, 그렇다면 바로 한번 던전 탐험 다 끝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보죠. 자, 상점 일단 들어가서 필요한 재료를 좀 볼게요. 용사의 검, 일단 슬라임 젤리랑 요거 화산석이랑 영혼. 그렇다면은 일단 이거를 깨야겠다. 이거 하면은 다 모일 수 있겠다. 오케이. 자, 지옥길 탐험 갑니다. 대성공. 좋아. 오, 화산석 나온다. 화산석 파밍을 해줘야 돼. 가자. 오케이, 젤리도 있으면 좋아요. 지금 자수정은 그렇게 많이 필요 없거든요. 아하, 젤리 좋습니다. 채취해야 돼. 화산석 성공. 난이도가 보통이기 때문에 대성공이나 전설이 나올 확률이 좀 낮아요. 근데 화산석이 잘 안 나오는데?
자, 한 번 탐험할 때마다 125개의 검을 쓰거든요. 자, 근데 지금 19,000개 남았습니다. <laughs> 아직도 많이 남았다고? 어디 누가 이기나 한번 해보자. 나 이거 모으려고 엄청나게 노가다 많이 했어. 나이스 화산석. 아, 슬라임 나쁘지 않아. 자, 화산석. 와우! 화산석 4개. 오케이, 5개 남았고. 너무 잘 나오는데? 아, 까비. 잘 나온다고 하니까 안 나오는 거 국룰이고요. 오케이, 한 개 또 나왔고. 오케이, 하나 더. Good! 만들 수 있지 않나 이러면? 아! 영혼이 없다, 영혼. 자, 나는 영혼만 모으면 돼. 그렇지. 영혼, 영혼 가자! 나이스. 나름 잘 나오고 있어. 그렇지! 영혼 3개. 아, 파밍할 맛이 나는구만. 전설! 이러면 만들 수 있을 것 같은데? 된다! 악마 만들 수 있어요. 자, 만들겠습니다. 악마 나와라. 악마 생성. 오케이. 자, 악마를 만들어서 공격력이 38이 됐고요. 자, 이제 용사의 방패도 만들어 볼까요?
용사의 방패랑 용사의 검, 닌자 복면.
자, 뭐든지 지금 화산석이 많이 필요하네. 자, 바로 화산석. 그래도 난이도 보통이네. 이게 난이도가 보통이게 되면은 대성공이나 전설은 잘 안 나온단 말이에요. 그래서 저는 이제 난이도 쉬움을 좀 많이 하는데 어쩔 수 없지 뭐. Good. 자, 계속 모아, 계속 모아야 돼. 화산석을 진짜 많이 모아야 돼. 아, 이거 화산석 안 나오면 안 되는데. 어? 아, 설마 이게 검이 모자랄 일은 없을 거예요, 여러분들. 내가 2만 개, 그전에는 내가 또 10,000개를 준비했었잖아. 그럼 뭐야, 3만 개를 내가 검을 모아왔는데 이걸 못 깬다? 말이 안 되죠. 오. 아, 전설! 아이고, 또 성공. 자, 대성공. 성공. 성공일 때는 화산석이 안 나오나? 좀 그런 게 있는 것 같기도 합니다. 자, 대성공. 뼈다귀만 엄청 많이 나오는데. 자, 상점. 어? 용사의 검 만들 수 있다. 이거 만들자. 이러면 난이도가 좀 쉬움으로 바뀔 것 같아요. 자, 볼게요. 어? 뭐야 이거? 어? 어? 맵이 하나 더 생겼네? 어? 하늘신전 오픈? 아니, 그 뭐야, 한 번 더 해야 돼? 어? 용사의 투구. 아, 용사의 갑옷. 아, 설마 오늘 못 깨겠어? 에이, 제가 지금 여러분들 아직도 여유롭습니다. 아직 검이 지금 1400개로 보이시겠지만 이거 14,000개예요. 아직 희망 있습니다. 자, 일단은 이거 난이도 보통이거든. 요거 파밍할 만해. 자, 요거 탐험 갈게요.
오케이, 하늘신전. 와우, 대성공. 나이스, 대성공. 여기는 좀 화산석이 잘 나올 것 같은데? 레벨 999예요. <laughs> 엄청 셉니다. 자, 계속해서 하늘신전 파밍 들어갑니다. 전설 좋아요. 자, 쭉쭉쭉 파밍 들어갑니다. 자, 한번 파밍할 때마다 검을 150개씩 써요. 좋아요. 이거 충분히 아이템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요. 느낌이. 대성공과 전설만 잘 나와준다면 충분히 이거 깰 수 있어. 나이스. 아, 근데 확실히 이거 좀 공격이 많이 들어가. 오케이, 전설 나이스. 그래도 저 아직 10,000개도 더 넘게 남았습니다. 아직 절반도 안 썼어요, 여러분들. 오늘 준비한 거에 절반도 안 썼기 때문에 오늘 다 깰 수 있을 것 같아. 느낌이 좋아. Good! 이거 나이스, 대성공. 대성공. 아, 지금 이 영혼이 잘 안 나오기 때문에 이거는 여기 전사의 무덤에서 따로 파밍하면 되거든요. 전사의 무덤은 한 번 돌 때마다 75밖에 에너지가 안 줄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저기에서 파밍하는 건 쉬워요. 전설 좋구요. 전설 나이스. 나이스, 대성공. 자, 지금 이제 딱 10,000개 남았습니다. 절반 정도 썼고요. 자, 아이템 제작 여부 볼게요. 닌자 복면 제작 가능. 하지만 이거 화산석 6개만 더 모으면 용사의 투구로 건너가죠. 자, 요거 화산석이 진짜 많이 들어간다. 화산석이 재료로 진짜 많이 쓰이기 때문에 이거 그냥 하늘신전 말고 지옥길에서 파밍하는 것도 나쁘진 않거든요. 자, 근데 일단 하늘신전도 조금만 파밍을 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서 파밍 좋아요. 자, 화산석. 자, 여기서 딱 한 5번 6번? 아, 실패 뭐야. 난이도 어려움으로 바뀌었는데 갑자기? 어? 뭐지? 아! 나 장비를 바꿨나봐. 자, 근데 다른 거 이제 제작이 가능해졌습니다. 자, 용사의 투구 또는 용사의 갑옷. 자, 이거는 용사의 투구 먼저 제작을 할게요. 자, 제작 들어갑니다. 용사의 투구 만들었다. 좋았어. 와, 좀 멋있어졌는데? 오. 자, 이걸로 갑시다. 자, 난이도 보통으로 바뀌었고요. 다시 파밍. 아니야, 이거 내가 봤을 때 지옥길에서 파밍하는 게 최고야. 지금 난이도 쉬움 됐기 때문에 이제 대성공 잘 뜨고 전설 잘 뜰 거예요. 여기서 이제 화산석 파밍 오지게 해야죠. 좋아요. 나이스! 나이스 전설. 또 전설 나이스! 아, 또 전설. 난이도 역시 쉬움입니다, 여러분들. 난이도가 쉬움이기 때문에 계속 전설이에요. 미쳤어요. 또 전설! 좋아, 화산석만 나오면 돼. 가자. 자, 이러면 보호막 제작 가능하죠? 보호막 재그자그. 나이스. 와우. 용사의 방패 가자. 언제까지 냄비 뚜껑 들고 다닐 거야. 와우, 용사의 방패. 오케이. 자, 이제 용사의 갑옷만 남았습니다. 영혼이랑 화산석 두 개 남았네요.
오케이! 야, 깔끔하다. 바로 나와줬고요. 자, 이러면은 용사의 갑옷 제작 들어가야죠. 뾰라랑. 야, 용사의 갑옷까지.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제 스킨들인데 요건 다음에 하죠. 오케이, 좋습니다 여러분들. 오늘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들과 함께 무한의 계단 던전 탐험을 통해가지고 비즈니스맨을 용사로 만들어줬는데요. 아, 지금 보시면 여러분들 상점에 제가 아직 구매하지 못한 것들이 좀 있습니다. 광산모, 닌자복면, 그리고 뭐 철방패, 그 다음에 요런 것들. 기본적으로 이제 보상으로 주는 것들을 제가 구매를 못했거든요. 아, 이거를 구매하려면 검을 좀 더 모아야겠죠? 예, 이 정도로는 좀 택도 없을 것 같긴 합니다. 와, 이거 근데 좀 심하다. 이거를 만들려면 내가 지금 검을 3만 개를 넘게 준비를 했는데도 다 깨진 못했습니다. 하지만 용사 풀세트를 맞추는 데는 성공을 했거든요. 좋습니다. 다음에는 정말 이 던전 마지막까지 다 클리어를 하는 모습 여러분들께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영상 좋아요와 구독 버튼 한 번씩 부탁드리면서 저 밍모는 다음에 더욱더 재밌는 게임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다음에 다시 만나도록 해요. 밍나잇 밍바.